여러분, 지금 비트토렌트 진짜 중요한 자리가 나왔습니다. 이전 고점에 들어가신 홀더분들은 걱정이 크실 텐데요. 미국에서 금리 인하가 결정됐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한 차례 하락이 나오면서 비트토렌트를 포함한 알트코인들이 큰 폭으로 개미털기가 나와줬습니다. 비트토렌트도 현재 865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긍정적인 부분은 최근에 이렇게 장대 양봉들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들이 개미들의 거래량이 붙는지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물량을 가지고 있는 비트토렌트 재단이 가격 펌핑을 위해서 중대한 결정을 내렸는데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문서에 의하면 비트토렌트 재단이 오늘 밤 lockup 물량 해제와 소각에 대해서 중대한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이 발표를 통해서 엄청난 변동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역대급 개미털기 자리, 이 자리에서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오늘 영상 특히 더 중요하니까 3분이라도 시간 내서 영상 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지 납득이 좀 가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비트토렌트 홀더분들, 코인키퍼입니다. 여러분, 현재 비트코인이 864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보시면 주요 매물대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반등을 주려는 모습입니다. 현재 상황에서 중요한 건 일목구름대인데요. 지금은 구름대 하단 바로 밑에서 눌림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구름대 하단 부근인 895 부근만 다시 강하게 돌파하면 단기 목표가로는 구름대 상단인 920 부근까지는 치고 올라올 수가 있는데요. 그 이후에는 장기 이평선 가격대는 980 부근에서 다시 retest를 할 겁니다. RSI도 46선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노리고 있는데요. 4시간 봉을 보시면 더 뚜렷해지는데 현재 가격이 구름대 하단을 돌파해서 진입하려는 모습이고 바로 앞으로 구름대 구간이 얇아지는 구간이라서 작은 거래량만 터져도 가격 상승을 유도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즉 지금 자리만 밀리지 않고 버티면 곧바로 구름대 상단 돌파 신호가 나올 텐데요. 특히 거래량을 보시면 최근 바닥권에서 터진 캔들들이 여러 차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단타 매집이 아니라 중기 반등 시그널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차트적인 부분보다 외부적인 요인으로 이 상황에서 엄청난 호재가 겹쳤는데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비트토렌트 재단 측의 락업 해제 및 소각 일정이 나와주었는데 따라서 여기서 추가적인 랠리가 나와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재단 문서 같이 보여드리면서 이 일정으로 인해서 비트토렌트 재단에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 것인가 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렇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현재 소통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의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상단의 번호로 숫자 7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통방 들어올 사정이 안된다, 문자로 받아보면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해 계신 종목이랑 평단가 적어 보내주시면 바로 개인에 맞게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그 일부를 제외한 나머지 물량은 재단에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거죠.
그걸 lock-up이라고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락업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그 lock-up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재단은 어떻게 하냐? 해제 직전 한번 시세를 위로 펌핑시켜 놓습니다. 이때가 우리가 주목해야 할 타이밍인데요. 그리고 소각이라는 개념이 또 있습니다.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건데요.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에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입니다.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이 올라가고 희소성이 높아지면 가격 상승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번 소각은 단순한 이벤트 차원이 아니라 재단이 보유한 락업 물량 일부를 직접 해제하고 이를 소각하는 방식이어서 공급 구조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원래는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는 다르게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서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그럼 이걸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시세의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이 정보가 있어야 우리가 그 일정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비트토렌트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는 락업 물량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의 예상 목표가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에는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서 중요한 부분들 마스킹 처리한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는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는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려계신 홀더분들은 종목명과 평단가까지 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그 상황에 맞게 대응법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고 나오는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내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거기에 문의 내용, 락업, 자동매매 지표 관점 또는 상담 원하시는 코인명 적어 보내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숫자 7이나 종목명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되냐, 언제 진입을 해야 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한데요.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서 그냥 감으로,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를 여러 번 봤습니다. 사실 이런 코인 시장에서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혼자 이렇게 매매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신다면 여러분 제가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링크 클릭하셔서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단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을 한 20분 정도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분 한 분 모이게 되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좀 간절하신 분들만 이렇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좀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영상 아래 링크나 상단에 제 번호로 보유하고 계신 코인이랑 평단가 말씀해 주시면 제가 금방 연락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3가지 정도가 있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업비트는 진짜 세력들의 작전판입니다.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기는데요. 이런 흔적들만 따라가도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를 통해서 히든이라고 문의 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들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져버립니다. 이러면 세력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완전 끝나버리는데요. 이렇게 신신당부를 해드려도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실 보지 마시고 저 코인키퍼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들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